찬송 부르겠습니다. 이백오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오십오 장 부르겠습니다.
너희 죄 흉하나 눈과 같이
너희 죄 흉하나 눈과 같이 쟀네. 너희 죄 흉하나 눈과 같이 쟀네.
너희 죄 흉하나 눈과 같이 졌네.
죄의 빚 정하나 이제 되리라.
죄의 정하라 이제 되리라.
주홍빛 같은 내 죄, 주홍빛 같은 내 죄 눈과 같이 쟀네.
주홍빛 같은 내 주홍빛 같은 내 눈과 같이 졌네. 눈과 같이 졌네.
눈과 같이 쟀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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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크신 사랑 아니 없어라.
하나님 크신 사랑 아니없어라.
악한 죄 벗으라고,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악한 죄 벗으라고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주님 너를 부르네.
주님 너를 부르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불쌍한 사람들아 오라 하시네.
불쌍한 사람들아 오라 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할렐루야. 이백오십칠 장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오십칠 장입니다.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봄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도 넘치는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할렐루야. 머리 숙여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새벽에 저희들을 불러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을 뵙는 사랑하는 성도들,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들 다 기억해 주시고 하늘의 새 힘과 권능과 권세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믿음에 부요케 하시고 성령의 권능으로 무장시켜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오늘도 억압받는 중국과 죽음의 전쟁터와 온 세상에 흩어져서 주의 재림을 사모하며 고난 속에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과 신실한 주의 종들과 그리고 성도들과 그 가정을 지켜주시고 평안케 하시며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고 주일에 베푸시는 은혜가 넘치도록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저희들이 말씀을 나눕니다. 성령께서 뜨겁게 역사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전도서 제오 장입니다. 일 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러므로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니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는 입술을 범죄하게 하지 말라.
사자 앞에서 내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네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려 하랴. 꿈이 많으면 헛된 일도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너는 너희 지방에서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높은 자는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도 있음이니라. 땅의 소산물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있나니 왕도 밭의 소산을 받느니라. 돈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재산이 많아지면 먹는 자들도 많아지나니 그 소유주들의 눈으로 보는 것 외에 무엇이 유익하랴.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달게 살거니와 부자는 그 부요함 때문에 자지 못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서 큰 폐단되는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곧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라. 그 재물이 재난을, 재난을 당할 때에 없어지나니 비록 아들은 낳았으나 그 손에 아무것도 없느니라.
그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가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이것도 큰 불행이라. 어떻게 왔든지 그대로 가리니 바람을 잡는 수고가 그에게 무엇이 유익하랴. 일평생을 어두운 데에 먹으며 많은 근심과 질병과 분노가 그에게 있느니라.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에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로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마지막 절 같이 봅니다.
그는 자기의 생명의 날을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니 이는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기뻐하는 것으로 응답함이니라.
그는 자기의 생명의 날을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기뻐하는 것으로 응답하심이니라. 아멘. 예, 하나님의 선물에 관해서 말합니다. 그리고 먼저 우매한 자의 제사를 지적합니다. 우매한 자의 제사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예, 그래서 오 절에 보면은 우매한 자의 제사보다 하나님께 가까이에서 말씀을 듣는 것이 낫다라고 말합니다. 예, 제물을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노력을 말하죠. 인간의 노력이 포함됩니다. 우매한 자의 제사는 이 제물을 바치는 자의 겸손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 그리고 하나님이 내 예물을 받으신다라고 하는 영적 결단이 없습니다. 그냥 단순히 귀신한테 제사하는 것이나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것이나 별 다를 게 없다는 이야기죠. 마귀를 섬기고 악한 영들을 섬기는 사람들이 제사를 드리는 것은 단지 그 제물을 드려가지고 마귀의 마음을 흥하게 만들고 이것 때문에 내가 마귀의 복을 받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에서 드리는 거죠.
그러면 그게 믿음이 있을 리 없습니다. 요행수를 바라는 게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윤리적인 분이시고 또 우리와 영적으로 교제하시며 우리의 제물과 제사 드리는 사람의 신앙과 영적 성결을 살피십니다. 그러면 어느 하나라도 잘못되면 그 제물은 하나님을 모독한 것이 됩니다. 불의한 제물을 받지 않으시죠? 불의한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시죠? 불의한 사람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러면 불의하면서 하나님께 제물을 바치겠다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얼굴에 먹칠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주 요상한, 요사스러운 그런 악한 영들과 똑같이 취급하는 거죠. 그러면 오히려 하나님의 분노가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 절 하반절에 보니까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한다. 그 악을 버리지 아니하고 의와 성결과 거룩함이 없이 제물을 드리는 것, 그게 하나님의 분노를 촉발시킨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이 칠 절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면요, 함부로 입을 열지 말고 급한 말로 마음을 내지 말라. 이게 바로 삼 절이 말하는 우매한 자의 소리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매한 자의 소리는 서원을 하고 갚지 않는 거라는 얘기죠. 서원은 하나님이 일을 하겠다는 약속이잖아요. 하나님이 일을 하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서원의 범위가 또 넓혀지죠. 예, 제 소를 바치겠습니다. 집을 바치겠습니다. 또 제 자녀를 몇 살부터 몇 살까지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이렇게 전부 다 서원이 포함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서원은 하나님께 대한 헌신의 약속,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약속입니다. 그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께 손해를 끼친 것이 되는 거죠. 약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속인 것이 되는 거죠. 하나님을 만홀히 여긴 것이 되는 겁니다. 바로 우매한 자의 제물을 드리는 것, 우매한 자가 말하는 것, 우매한 자가 기도하는 것, 이게 전부 다 서원을 하고 갚지 않는 것과 같은 악행이다. 그렇게 같은 선상에서 지적을 합니다. 그다음에 팔 절 이하에서는 관료들의 탐욕에 의한 학대를 이야기합니다. 어느 지방에 있든지 빈민을 학대하고 정오의 공의를 짓밟는 그런 관료가 있다고 하더라도 두려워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왜냐하고 하면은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갚으시기 때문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악한 자들은 뭐 세상의 권력과 힘과 재물의 능력을 휘두르니까 당장 잘 될 수 있죠. 그러나 지옥의 형벌을 면치 못합니다. 또 하나님이 이 땅에서 분노와 심판과 재앙의 회초리를 드실 때 그걸 피해갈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의인을 환난 중에서 보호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 다음에 십 절 이하에서는요, 재물도 허무하다고 말합니다. 재물이 허무하다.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은으로 만족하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이 사랑한다라고 하는 건 탐욕을 말하거든요. 탐욕은 채워지는 게 아닙니다. 채워지는 게 아니니까. 돈이 뭐 백만 원 있을 때는 한 천만 원쯤 있으면 좋겠다. 천만 원이 있으면 한 일억쯤 있으면 좋겠다. 일억이 있으면 한 십억쯤 있으면 좋겠다. 이게 인간입니다. 록펠러는 텍사스에서, 미국에서 최초로 유전을 개발합니다. 석유를 뭐 조금씩 캐내는 건 있었지만 기업적으로 캐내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그리고 American Oil Standard라는 이름을 붙여갖고요, 미국에 있는 크고 작은 정유회사를 합병하고 자신의 정유회사를 크게 확장을 시킵니다. 다시 말해서 기업으로서 석유를 캐내는 최초의 사람이 록펠러입니다. 미국 정유, 미국 석유 개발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어요. 지금까지도 미국의 역사에서, 역사에서 록펠러 이상하는 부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앞으로는 모르겠습니다만요. 근데 어느 그 기자가 인터뷰하면서 록펠러가 큰 병에 걸렸다가 신앙을 회복하면서 되살아나요. 그게 사십 대 후반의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중한 병에 걸렸을 때 얼마나 놀랐느냐. 많은 재물을 놓고 가려고 하니까 억울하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아, 그렇지 않다. 내가 재물을 하나님보다 사랑해서 지옥에 떨어질까 봐 두려웠다. 그래 물어요. 그러면은 이 재물을 다시 되찾은 게 아니냐. 사실은 죽으면 재물을 잃는 건데 당신이 죽지 않았으니까 재물을 되찾은 게 아니냐. 몹시 기쁘겠다. 그러니까 아니, 기쁘지 않다. 내가 이번에 죽었다 살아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새로 깨닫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새로 발견했다. 또 묻습니다. 그러면은 재물을 더 갖고 싶지 않느냐. 그랬더니 잠깐 침묵해요. 그러더니 솔직한 얘기를 하자면 조금 더 가졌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미국에서 생산되는 석유의 구십 퍼센트를 가진 사람이, 물론 오래전의 일입니다만 또 신앙이 분명한 사람 아닙니까? 죽다가 살아나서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깨달았다. 내가 가진 재물보다 내가 신앙을 회복했다는 게 기쁘다. 그랬던 사람도 재물을 조금만 더 가졌으면 좋겠다. 뭐 이게 솔직한 마음인 줄 압니다. 근데 그렇게 재물을 가진 것도 하나님 없는 재물은 악한 것입니다. 그 록펠러는요, 그 자신의 재물을 자신의 것으로 삼지 않기 위해 그 제단을 만들고 제단에 귀속시키잖아요. 그리고 죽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물질의 탐욕에서 헤어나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그 스스로 고백, 고백하는 겁니다.
네. 그래도 그는 그 물질의 그런 유혹을 이겨내느라고 많은 노력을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재물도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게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것을 막는 역할을 하니까 허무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얼마의 재물을 가졌든 재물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재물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게 뭡니까? 그 재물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는 겁니다. 자신의 탐욕을 위해서는 조금만 쓰는 거예요. 그럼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걸 실천하기가 힘들죠. 왜 그런가 하면은 재물이 힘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재물을 써본 사람은 재물의 힘을 알기 때문에 그걸 벗어나기가 쉽지 않은 거죠. 그러므로 재물을 객관화하고 하나님을 주관화하고 믿음의 원리를 따라 살면 뭐 재물뿐만 아니라 물질의 유혹뿐만 아니라 세속의 모든 유혹을 이겨낼 줄로 믿습니다. 네, 또 하나님께서는요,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예, 재물의 헛됨을 이야기 말씀하시고 나서도 하나님께서는 십팔 절 이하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된 삶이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그 중에 하나가 물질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범죄한 인간을 그 채찍을 들어 때리실 때 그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물질의 핍절입니다. 건강을 뺏어가시기도 하는데 반드시 물질을 뺏어가셔요. 또 하나님이 복을 주실 때 물질을 또 같이 주십니다. 그 왜 그런가 하면은 물질이 있어야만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물질 없이 세상을 살 수 없잖아요. 우리가 예수를 잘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자비를 입는다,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라고 하면 물질의 염려에서 해방된다는 뜻입니다. 큰 물질을 갖지 못하더라도 물질 때문에 전전긍긍하는 삶은 해방된다는 이야기죠. 하나님의 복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물질의 그 유혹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사람은요, 십칠 절에 보니까 일평생 어두운 데서 먹으며 많은 근심과 질병과 분노가 그에게 있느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 하나님 없이 물질을 소유한 자의 불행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면요, 십팔 절에 보니까 그는 일평생에 먹고 마시고 해 아래 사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운 것을 내가 보았는데 그것이 그의 몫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의 몫이다. 하나님 은혜 속에 하나님의 자비와 축복 속에 먹고 마시고 낙을 누렸다. 낙을 누렸다. 이게 선하고 아름다웠다. 그렇게 말을 하는 이게 그의 몫이다. 이 복을 받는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 내 몫이다라고 하는 건 다른 사람에게 안 준다는 얘기죠. 나만을 위해서 준비하셨다는 뜻입니다. 나만을 위해서 준비하셨으니까 내가 믿음의 반석에 서 있는 동안 이 복은 누리는 겁니다. 내 것이죠. 은행에 있는데 예금 통장에 예금을 누가 가져갑니까?
내가 들여놓은 노후 적금을 누가 가져갈 거예요? 못 가져갑니다. 하나님만 가져가실 수 있죠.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관계만 분명하면요, 내 몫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끝까지 유지됩니다. 내 몫이 뭡니까? 먹고 마시고 수고 중에서 낙을 누리는 것. 이거 선하고 아름다운 거다. 선하고 아름다우니까 칭찬 듣는 거죠. 여기 악이 개입되지 않는 겁니다. 욕심이 개입되지 않죠. 탐욕이 개입되지 않는 거죠. 하나님을 향하는 신앙의 신실함이 그대로 유지되는 겁니다. 네, 뿐만 아니라 이십 절에 보니까요, 자기 생명의 날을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리니 그는 그랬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그의 마음을 기뻐하는 것으로 충만하게 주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럼 깊이 생각하지 않으면 가볍게 사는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고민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걱정이 없다는 뜻입니다. 걱정하고 고민에 빠지는 것보다 깊은 생각이 어디 있습니까? 그 고민에 빠져갖고 잠을 못 자고 이것보다 더 깊은 생각은 없는 거죠. 그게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걱정과 근심에서 해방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얼마나 큰 복이에요. 먹고 마시고 낙을 누리고 참 선하고 아름답고, 그런데 근심과 고민까지 없습니다. 이게 내 몫이다. 그렇게 말씀하셔요. 누구한테 주십니까? 바로 전도서 일 장 오 장 일 절부터 그 십칠 절까지 나타났던 재물의 유혹을 받는 사람, 어리석은 삶을 사는 사람, 바로 이런 것들을 극복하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물질을 주실지라도 그것을 탐욕으로 소유하지 않는 거죠. 기쁨과 감사로 소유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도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구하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함과 믿음의 부요함을 구하시고 또 물질의 복, 건강의 복을 같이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남은 생에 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낙을 누리고 하나님의 몫을 누리고 기쁨과 감사가 충만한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일 새벽에 저희들이 같이 와서 말씀을 상고했습니다. 전도서 오 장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 중에 아무도 어리석은 자가 없게 하여 주시고 악을 행하며 예물을 드리고 우매한 제물을 드리고 급한 마음으로 말을 하고 서원을 하고 갚지 않는 어리석은 성도들이 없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남을 학대한다든지 재물의 허무함에 빠져갖고 재물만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어리석은 성도들을 없게 하여 주시고 온 열정을 다하여 예수님만 바라보고 십자가만 의지하고 내게 있는 어떤 물질과 소유보다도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내 생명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는 축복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성도들을 하나님의 가슴에 품어주시고 신령한 은혜와 능력을 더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일생 동안 먹고 마시고 해 아래서 낙을 보고 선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하나님께서 부여와 재물과 넉넉함을 주사 누리게 하시고 고민이 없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삶을 사는 존귀한 성도들을 삼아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이 빠짐없이 교회 나와 예배드리게 하시고 하나님을 뵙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거룩한 산 역사가 충만하게 하여 주옵시기를 우리 아버지여 간절히 원하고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님 앞에 맡깁니다. 하나님의 가슴에 품으시고 한없는 복을 주시고 주님을 사랑하는 불같은 열정을 주셔서 일생 동안 삶에 후회가 없게 하시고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용서와 같이 전진하고 예비된 복과 승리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도 기도의 새 능력을 주시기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저희들을 주 앞으로 불러주시고 엎드려 경배를 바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도록 은혜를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물질의 마음을 치시